그거 줘. 잠깐만, 내가 해줄게. 딱딱해? 맛있어?
보고 배웠나 봐.
그러게 주원이한테 배웠나 진짜?
쉬어.
카메라 보면서 뿌잉. 반대 손도, 반대 손도. 이쪽 손도.
양손 다 해야지.
이쪽 손도 뿌잉.
이요? 아니 아니. 일단 이거. 오. 이형규 땀을 아주.
세탁기 해버리고 갈까?
응. 세탁기에서 건조시켜줄게.
아니요, 뭐야.
가서 내가 한번 더 보여줄게.
네. 완전 잘 먹네 마카롱. 맛있어요? 이거 딱 할머니 취향.
네, 이렇게 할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렇게 하는 거야, 세아도 같이 하자, 엄마랑.
이렇게 해. 알지?
그래.
자,
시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세아도 해, 세아도.
건강들 하고.
맡겨.
<laughs> 맡겨.
고맙습니다 해야지, 세아야. 너 세배잖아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잘 받아.
감사합니다.
할머니는?
어.
우와.
감사합니다.
세아 거 있어요?
세아는? 뽀뽀.
아이고.
찜질방 왔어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유진이 생일 축하합니다.
오, 꿀 줄 아네?
응.
꿀 줄 알지?
옳지.
같이 불어, 같이 불어. 엄마도 불어. 세아도 불어.
옳지. 오. 우와.
조카가 태어난 지도 벌써 2년이 다 돼가는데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이렇게 계속 볼수록 새로운 가족이 생겼다는 게 점점 실감이 되고 점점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. 일단 조카 자랑을 좀 해보자면, 일단 진짜 엄청 잘 먹어요. 그것도 웰빙 식단으로. 저는 초딩 입맛인데 조카는 저도 안 먹는 브로콜리랑 고구마 이런 것들 진짜 매니아고요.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좀 성깔도 한 성깔 이게 장점이에요. 어디 가서 맞을 것 같지 않거든요. 그런 든든함이 있는 여자아이입니다. 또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 거, 밖에서 노는 거 막 어디 마트나 그런 어디 놀이동산 그런 데 가면은 괜히 애들한테 말 걸고 그런대요. 근데 애들은 안 놀아준다는데 이렇게 사람을 엄청 좋아하는 거 보니까 아직 얼집은 안 갔지만 얼집 가면 인싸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아무튼 이번 그림은 지난 여름에 동생 가족과 갔던 그 카페에서 동생 가족의 모습을 그려봤는데요. 동생이 가족을 예쁘게 꾸리고 사는 걸 보니까 참 보기 좋고 옆에서 볼 때 괜히 좀 뭉클한 게 있는 것 같아요. 살면 살수록 제가 아직 그렇게 많이 살진 않았지만 <laughs> 가족만큼 의미 있는 관계가 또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. 제발저려 하는 얘기지만 전 때 되면 인연이 닿으면 언젠가는 자연스럽게 억지로 빨리 가족을 만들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그래도 인생을 같이 걸어갈 동반자가 있으면 걸어가는 길이 훨씬 좀 든든하고 재밌고 그럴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조카 이야기와 가족에 대한 생각을 나눠봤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이야기 나눠요. 바이바이.
Right before I go, that's the time that I'm gonna show all the crazy things that I'm gonna do to you, baby. Ooh. I want you to make me uncomfortable. Wow.